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에는 웹문서에서 텍스트를 표시하는 여러 가지 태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태그는 크게 덩어리로 묶어주는 태그와 한 줄로 표시하는 태그가 있는데요. 그 차이가 뭐냐면 여기 예제를 보시면 제목이나 소제목 그리고 본문이 있어요. 이 제목 같은 경우는 제주 이색 여행지라고 이 부분을 제목으로 지정을 했을 때 그 부분의 제목을 표시해 준 다음에 자동으로 줄이 바뀌면서 다음 내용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제목으로 지정한 부분만 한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다음 한 줄로 표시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여기처럼 주말마다에서 주말 부분만 진하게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 주말이라고 태그를 적용한 부분에서 줄이 바뀌는 게 아니라 그 줄 안에서 선택한 부분에만 태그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제주 이색여행지 이중섭 거리라고 하는 제목, 이 부분은 태그를 적용하고 나서 바로 줄이 바뀌지만 여기 진하게 표시한다거나 이탤릭체로 표시한다거나 이런 부분은 태그를 적용하더라도 줄이 바뀌지 않고 그 줄 안에서 표시가 돼요. 이것을 이제 한 줄로 표시하는 태그라고 얘기를 합니다. 텍스트를 덩어리로 묶어주는 태그에는 제목을 표시하는 HN 태그, 이 N이라는 건 숫자 1에서부터 6까지를 표시하고요. H1이 가장 큰 제목이고 H6이 가장 작은 제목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크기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이 부분이 제목이다, 본문과 다른 제목이라는 부분이다라고 그 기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P 태그는 텍스트에서 단락이에요. 이 P 태그하고 닫는 P 태그로 묶어주게 되면 그 부분이 하나의 덩어리가 되면서 줄이 생기는 거죠. 그다음 BR 태그는 줄바꿈 태그인데요. 내가 줄을 바꿔주고 싶은 위치에다가 이 BR이라고 쓰면 줄이 바뀌게 됩니다. 그다음에 HR 태그는 가로줄을 넣어주는 태그예요. 이 가로줄이라는 게 예전에는 단순히 줄을 넣기 위해서 가로선을 넣기 위해서 사용을 했었지만 지금은 이 HR 태그를 넣어서 주제를 바꿔주는, 전환해주는 위치에다가 HR 태그를 넣기도 합니다. 근데 이 주제를 바꿀 때 분위기 전환용으로 사용을 할 때는 이 HR 태그의 수평줄, 가로줄을 표시하지 않고 CSS를 이용을 해서 화면에서 감춰줘요. 그러니까 웹문서를 웹브라우저가 해석을 하면서 아, 이 부분에서는 주제가 전환이 되겠구나라고 인식할 수 있게끔만 해주고 화면상에서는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Blockquote 태그는 인용문을 넣으려고 할 때, 그리고 PRE, pre 태그는 웹 소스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특별하게 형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표시해야 할 때 사용하는 태그입니다.
한번 예제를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h1 태그, h2 태그 같은 제목이지만 1이냐 2냐에 따라서 제목 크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p 태그가 두 번 사용이 됐죠. 그래서 단락이 두 개가 생겼어요. 이 p 태그로 묶는 부분이 하나의 단락이 되고 두 번째도 이 p 태그로 묶는 부분이 하나의 단락이 됩니다. 다음 br 태그는 줄 바꿈 태그라고 했죠. 그래서 남아있는데 다음에 br 태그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줄이 바뀝니다. 단순히 줄만 바뀌고 단락을 벗어나지는 않아요. 위에 같은 p 태그 안에서는 줄 바꿈을 위한 br 태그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브라우저 창 끝까지 이렇게 텍스트가 표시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hr 태그는 여기 가로줄이 표시가 되죠. 그다음에 blockquote 태그는 인용문이라고 했습니다. 인용문은 일반 본문에서 조금 들여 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인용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한 줄로 표시하는 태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텍스트를 굵게 진하게 표시할 경우에는 두 가지 태그가 사용이 됩니다. strong 태그와 b 태그. Strong 태그는 굵게 표시하긴 하는데 얘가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강조한다, 강조하기 위해서 진하게 표시한다라는 뜻이고 B 태그는 그냥 진하게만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다 진하게 표시하긴 하지만 나는 이 부분에 이 내용을 강조하고 싶다고 했을 때는 strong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이탤릭체를 표시할 때도 em 태그와 i 태그가 있는데 강조하고 싶을 때는 em 태그, 단순히 이탤릭체를 표시한다면 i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강조하고 싶은데 b 태그를 쓴다거나 강조한 내용이 아닌데 strong 태그를 사용한다거나 하더라도 웹브라우저에서 뭐 오류가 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단지 이 태그에는 그 태그만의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그 쓰임새에 맞게 써주는 것이 브라우저가 웹문서를 이해하기도 쉽고 PC용 웹문서가 아니라 뭐 화면 낭독기처럼 웹문서의 내용을 목소리로 전달해 줘야 할 때 이 부분이 강조되는 부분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같이 드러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인용문을 표시할 때도 앞에 blockquote는 하나의 단락으로 표시를 했다면 Q 태그는 한 줄에다가 그냥 표시를 해요. 오른쪽 예제를 보시면 Q에서 웹의 힘은 보편성에 있다 어쩌고저쩌고 해서 닫는 Q까지 이랬을 경우에 이 인용한 내용이 줄바꿈 없이 하나의 문장 안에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용된 부분은 따옴표가 자동으로 추가가 돼요. 그래서 내가 직접 따옴표를 넣어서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인용한 부분이다라고 화면상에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이게 화면상으로 보이지 않고 소리로 들려줘야 된다거나 이랬을 경우에 이 부분이 인용문이다라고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Q 태그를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크 태그가 HTML5에 새로 생겼어요. 마크 태그라는 것은 형광펜으로 이렇게 그어 놓은 것처럼 효과를 주는 것입니다. 오른쪽 예제에 보시면 이 퇴시폰이라는 곳에 내가 마크 태그를 사용을 했어요. 마크 태그로 시작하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 부분에만 노란색의 형광펜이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노란색 배경을 사용을 하는데요. CSS를 이용을 해서 형광펜의 색을 다른 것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영역을 묶어주는 것인데 span 태그는 이 한 줄 안에서 줄바꿈 없이 특정한 부분만 선택하고 싶을 때, 내가 이 문장에서 특정 부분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국내 근현대 건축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지닌다까지 이 부분만 선택을 해서 특정한 스타일을 지정을 해주려고 하면 span이라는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특정 부분을 묶을 때 사용하는 태그예요. 근데 div는 블럭 단위로, 하나의 덩어리 단위로 묶어주려고 할 때는 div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span 태그하고 div 태그는 CSS를 하다 보면 자주 사용하게 될 거예요. 목록을 만드는 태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웹문서에서 사용하는 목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순서 없이 그냥 단순히 나열하는 목록과 어떤 일을 순차적으로 설명을 해야 될 때 순서가 중요한 순서 목록, 그리고 설명 목록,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순서 없는 목록이나 순서 목록이나 설명 목록 모두 다른 태그들과 구별할 수 있게끔 UL 태그나 OL 태그, 그리고 DL 태그를 사용을 해서 목록의 시작과 끝을 표시를 해줍니다. UL 태그를 보면 아, 순서 없는 목록을 만드는 거구나 라고 알 것이고, 그 안에다가 들어가는 각 항목은 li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Li 태그를 사용해서 각 항목에 내용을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li, 그래서 1일차, li 2일차 이렇게 순서 없는 목록을 만들 수 있고요. 순서 없는 목록의 경우에는 앞에 bullet이라 그래서 점으로 표시가 돼요. 그럼 순서 목록은 각 항목 앞에 숫자가 붙여지는 거예요. 뭐 1, 2, 3 이렇게 할 수도 있고 A, B, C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로마 숫자로 1, 2, 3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 목록에 어떤 것을 쓸 것인지, 숫자를 쓸 것인지, 뭐 알파벳을 쓸 것인지 이러한 것들은 타입 속성을 이용을 하게 되는데 태그 안에서 이 타입 속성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CSS에 보면 list style type이라는 속성이 있어서 그 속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CSS를 사용하기를 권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예제는 순서 없는 목록 안에 순서 목록을 다시 넣은 경우예요. 그래서 순서 없는 목록 안에 항목 두 개를 만들었고 그 항목 안에 다시 OL 태그를 사용을 해서 순서 목록의 시작과 끝을 표시했습니다. 여기도 OL 태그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타입은 A, 그래서 A, B, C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타입 A, A, B, C 식으로 나가는데 두 번째 순서 목록은 스타트가 3. 세 번째부터 시작을 하겠다. 그래서 처음 거는 A, B 이렇게 진행이 됐지만 두 번째 거는 세 번째부터 시작을 하니까 C, D, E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 소스 중에 스타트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잘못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보지 마세요. 책에는 아마 제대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은 잘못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DL 태그는 앞에는 UL이나 OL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항목을 표시할 때 LI라는 태그를 사용을 했는데 DL 태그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설명하려고 하는 제목과 그 내용 두 개의 태그가 더 사용이 됩니다. DT는 definition title, 그래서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 내용의 제목, 그다음에 DD는 그 내용. 지금 보시면 DT라는 제목, 그러니까 원래 1코스라는 제목을 붙여주고 그 안에 내용이 DD가 여러 개 들어가 있어요. 뭐 코스는 이렇고 거리는 이렇고 난이도는 이렇다라고 쭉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 목록은 DL과 DT, DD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순서 있는 목록은 OL과 LI, 순서 없는 목록은 UL과 LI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 중에서 순서 없는 목록 UL과 LI는 홈페이지에서 메뉴를 만들 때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뒤에서 자주 보시게 될 것입니다. 제 책을 보시면 간단하게 텍스트를 입력하는 예제가 있어요. 그래서 제목만 지정이 된 웹문서를 불러와서 각 제목 아래 텍스트 단락을 넣는 방법, 그리고 뭐 마크 태그 같은 걸 적용해 보는 방법, 이런 걸 연습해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익스피리언스라는 제목 아래에는 순서 없는 목록을 넣는 방법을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책을 참고하셔가지고 연습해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으로 알아볼 태그는 표예요. 표는 예전에는 표를 이용을 해서 웹문서 레이아웃을 많이 만들었지만 지금은 이제 문서 레이아웃은 CSS를 이용을 해서 만들게 되고요. 여기 표는 웹에서 어떤 내용을 정리해서 보여줘야 될 경우에 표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표는 여러 개의 태그가 사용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표에서 사용하는 용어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게 가로 이렇게 지나가는 이 부분을 로우, 행이라고 하고요. 위에서 아래로 이 부분을 칼럼, 셀이라, 아니, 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행과 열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이 공간을 셀이라고 하죠. 이 셀 안에 우리가 내용을 표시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표를 만드는 태그는 일단 다른 부분과 구별할 수 있게 테이블이란 태그를 이용을 해서 시작과 끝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tr 태그를 이용을 해서 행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각 행마다 셀이 몇 개가 있는지는 td 태그를 이용을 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만약에 2 곱하기 3, 그러니까 2행 3열의 표를 만든다라고 하면 테이블 태그를 이용을 해서 시작과 끝을 표시를 해주고 2행이기 때문에 tr 태그를 두 번을 써줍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열이 몇 개가 있죠? 3개예요. 그럼 그 안에 td 태그를 3개를 넣어주면 되죠. 근데 이 중에 td 태그 외에 th라는 태그가 있어요. 이 th 태그는 뭐냐면 셀 중에는 제목을 나타내는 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목을 나타내는 셀은 th라는 태그를 써주면 그 부분을 진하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다른 셀과 구별돼서 아, 이 부분은 제목이 들어가는가 보구나 라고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자, 표 만드는 방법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Body 태그 안에 이제 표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단 테이블 태그를 이용을 해서 시작과 끝을 표시를 해줍니다. 여기가 나눠지고요. 테이블 태그에서 그 다음에 할 일은 행이 몇 개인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2행 3열을 만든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행이 2개이기 때문에 우선 tr 태그를 이용을 해서 2개의 행을 만들어 주겠죠. 2개의 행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 행 안에 들어가는 게 3열입니다. 3열이고 3열이라는 건 이렇게 세로로 3개의 칼럼이 있다는 얘기고요. 첫 번째 열, 그러니까 첫 번째 부분을 첫 번째 셀을 제목으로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 th라고 해주면 되고, 그 다음은 td, td 이렇게 해주면 하나의 테이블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하나의 행이 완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복사를 해서 여기도 써볼게요. 이게 표의 전체 틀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 상태로 확인을 하면 화면상에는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아요. 이 안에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는 1행, 1열 이런 식으로 1행, 2열 이렇게 내용 무엇인가를 써줘야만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내용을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한번 저장해서 라이브 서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1행 1열, 1행 2열, 1행 3열 이런 식으로 2 곱하기 3 표가 만들어집니다. 아래 셀은 내가 지금 내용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화면에 표시되는 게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표를 구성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를 만들다 보면 셀을 여러 개 합쳐야 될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칼럼, 세 번째 칼럼, 네 번째 칼럼, 즉 칼럼을 합친다, 칼럼 세 개를 합친다. 그래서 colspan이라는 속성을 사용을 하고, 열을 합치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 열과 세 번째 열, row를 합친다, span 몇 개? 두 개를 합친다. 이렇게 해서 row span이라는 속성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colspan하고 rowspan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제에 있는 소스에서 이 colgroup 부분은 일단 보지 마세요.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그림에 있는 표를 보면 row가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래서 tr 태그가 세 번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한 row당 몇 개의 칼럼이 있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칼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td 태그가 네 번이 사용돼야 되겠죠. 네, 지금 이름, 연락처 이 부분이 제목이기 때문에 th, td, th, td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첫 번째 row, 첫 번째 행에서는 뭐 합쳐진 열이 없어요. 그냥 두면 되고, 두 번째를 보면 주소 부분, 이렇게 첫 번째 셀을 빼고 하나, 둘, 세 개의 칼럼이 합쳐집니다. colspan 3. 그러니까 첫 번째 th 부분만 주소라고 남겨놓고 나머지 칼럼은 세 개를 다 합쳐라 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자기소개에서도 첫 번째 칼럼 자기소개만 남겨놓고 나머지 칼럼 세 개는 합쳐라. colspan 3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이런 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표에는 제목을 붙여줘야 합니다. 이것은 이제 표 안의 내용을 다 보지 않더라도 이 표가 무엇을 의미하는 표인지 금방 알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제목을 붙여줘야 되는데, 캡션 태그와 figcaption 태그 두 가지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캡션 태그는 테이블 태그 바로 다음에 와야 돼요. 그러니까 tr 태그 뭐 이런 다른 태그를 쓰기 직전에 테이블 태그가 나오자마자 바로 그 다음에 캡션 태그가 오고, 이 캡션 태그를 이용을 해서 제목을 붙이게 되면 이 제목은 그러니까 표의 중앙, 상단 중앙에 항상 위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위치를 바꿀 수가 없어요. 반면에 figcaption을 이용을 하면 Fig캡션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캡션을 붙일 부분을 figure라는 요 태그로 일단 묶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fig캡션은 표뿐만 아니라 이미지에도 사용할 수 있고 동영상에도 사용할 수 있고 제목을 붙이려고 하는 어떤 대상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fig캡션을 붙이려고 하는 대상을 figure라는 태그로 묶어줘야 돼요. 여기서는 이제 테이블에다가 제목을 붙일 것이기 때문에 테이블 태그의 앞뒤로 figure라는 태그를 붙여줬어요. 그리고 fig캡션은 이 태그를 어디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제목의 위치가 달라집니다. 여기 예제에서는 테이블 태그보다 위에 붙였기 때문에 테이블 위쪽에 이제 제목이 표시가 됐고요. 만약에 테이블 태그보다 아래쪽, 그러니까 닫는 테이블 태그 다음에 fig캡션을 붙인다면 제목이 하단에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제목 위치를 뭐 중앙에 넣는다거나 하고 싶다면 뭐 CSS를 이용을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캡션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어요. 표를 이용을 해서 많은 정보를 넣다 보면 이제 표의 구조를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예를 보더라도 여기에 실제로 들어간 내용이 엄청 많아요. 첫 번째 행을 제목으로 썼고 첫 번째 열도 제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합계를 나타내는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이 부분이 제목으로 표시를 할 것인지 본문으로 표시를 해야 될 것인지 그 구조가 애매하기 때문에 이것을 t-head, t-body, t-foot 이런 식으로 해서 표 안에서도 이 부분은 머릿말에 해당하는 것이고 여기는 본문에 해당하는 것이고 이 맨 끝은 꼬릿말이다 라고 이렇게 구조를 나눠주는 것이 좋습니다. T-head, T-body, T-foot의 역할은 T-head라는 건 보통 우리가 사이트에서도 header 부분에 제목이 들어가거나 이러잖아요. 메뉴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표의 전체에서 중요한 제목 셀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내용을 보여주는 부분이 T-body예요. 마지막에 T-foot은 총 정리해서 뭐 결산 통계를 넣어준다거나 이랬을 경우에 넣는 것이기 때문에 표에 따라서는 이 T-foot이 필요하지 않은 표도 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T-head 부분과 T-body 부분, T-foot 부분으로 나눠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를 구조화시키면 좋은 게 뭐냐면 표가 아주 길어져서 그러니까 웹페이지 같은 경우 이게 스크롤을 하게 되잖아요. 스크롤을 했을 때 이 제목 부분이 넘어가 버려 가지고 실제로 본문 부분에서 이 부분이 아, 학교 수였나? 학급 수였나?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이랬을 때는 자바스크립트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여기 T head 부분만 계속 화면에 유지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면 스크롤을 T body의 요 영역에 대해서만 스크롤을 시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표 자체를 head와 body와 foot으로 나눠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표에서 특정 부분만 뭐 묶어서 어떤 색상을 준다거나 그 부분에만 어떤 테두리 선을 쳐준다거나 이렇게 셀을 묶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태그가 있는데 그게 col과 col group이라는 태그입니다. 이 col과 col group은 열을 묶는 건데요. 오른쪽 예제를 보시면 두 번째 칼럼, 세 번째 칼럼은 파란색의 배경을 사용을 했고 마지막 칼럼은 노란색 배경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칼럼 전체에 같은 스타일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랬을 경우에 이 col group이라는 것은 이 칼럼 전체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지금 칼럼이 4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col group 안에 칼럼 4개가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 칼럼에는 아무런 스타일을 지정하지 않을 거라서 그냥 col, col 이렇게만 지정을 해줬고 두 번째는 두 개를 묶어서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col 해놓고 span 2, 그러니까 두 개를 묶어라. 두 개를 묶어서 그 부분에다가 배경색을 blue라고 넣겠다라고 지정을 한 것이고 세 번째는 배경을 이제 노란색으로 바꾸려고 해요. 그래서 col 해놓고 배경색을 노란색으로 바꾸는 스타일을 여기다 넣어줬습니다. 이 스타일 태그 이 뒷부분은 CSS 공부할 때 배울 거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구나 라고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col group 안에 4개의 칼럼이 있는데 칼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 두 번째 것은 묶었기 때문에 이 부분 두 개가 있고 마지막은 하나. 그래서 모두 4개의 칼이 들어가게 됩니다. Col group은 여는 태그하고 닫는 태그가 있고요. col 태그는 닫는 태그가 없습니다. 그리고 tr 태그가 나오기 전에, 즉 표에 테이블 태그 안에서 tr, td 태그가 나오기 전에 col group 태그를 먼저 써주셔야 돼요. Col group 태그 안에 있는 col 태그를 비롯해서 단독으로 사용한 개수와 표의 열의 개수 같아야 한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개이기 때문에 col 태그도 4개가 들어가야 된다. 근데 span으로 이용해서 두 개를 묶어서 이 전체는 4개가 되는 게 맞죠. 이렇게 개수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러면 책에서는 이 표까지 공부하고 난 다음에 표를 추가하는 방법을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책을 참고하셔가지고 표를 만들어 넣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